16일자 공포매매 대화제약. 자, 이 캔들이 웨이브가 뜨는 날짜죠. 그래서 2060 뚫고 올라갈 때는 자세히 관찰을 해야 되고, 자, 언덕 넘어갈 때도 계속해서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5일선 돌아가고 20선 돌아가고 60선 돌아가는 자리, 같은 공간에서 여러 이평이 동시에 돌아간다. 그럴 경우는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가 더 중요하다. 의미 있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추고 돌려 세우는 자리. 여기는 공포를 이기는 구간인데 쭉 가다 보면은 이상하게 맞아요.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자기가 이 종목을 관찰하고 있었다든가 아니면 당일 검색식에 노출이 됐을 경우 일봉에서 체크하고 분봉으로 대응한다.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 자리가 이제 공포를 이기는 구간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얘가 저항을 맞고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여기를 다시 통과하면은 매수 관점. 오늘 공포매매 검색식에 이제 두 종목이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이야기거리도 별로 없고 바로 올라갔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검색식에 노출이 됐을 경우, 물론 자기가 이제 계속해서 지켜봤던 종목도 마찬가지고 검색식에 노출이 됐을 경우는 일봉에서 먼저 체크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먼저 ST큐브. 자, 이 종목은 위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간단하게 보면은 일봉에서 체크할 때, 자, 요런 선들 대략적으로 이런 부분. 그런데 이런 선은 지금 높은 위치죠. 거의 상한가 근처이기 때문에 바로 밑에 선을 체크하면은 요 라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 넘어갈 때는 좀 주의 있게 관찰을 하고, 지금 캔들 두 개만 보더라도 지금 바닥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저점을 찍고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다가 저항 맞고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 또다시 저항을 맞고 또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힘의 중심에서 지지가 나오고 이 부분을 통과할 때 그럼 어디까지 올라와요? 여기까지 올려주죠. 다시 일봉 돌아와서 자, 장기평 그 다음에 하위평들이 한 곳으로 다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통과할 때 유심히 관찰하자 그랬어요.
강하게 올라갔던 주가가 고점을 찍고 밑으로 흘러내립니다. 그런데 이평선들을 보니까 상위 이평을 보니까 장기 이평 이 부분에서 정배열을 만들었다. 그렇다면 고점 찍고 하락하던 주가 2060 밑으로 빠지는 주가, 그러면은 주수로 가는 자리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개념만 다시 이해하고 있고, 이 종목에서는 뭐 경고딱지 붙이고 이렇게 하락을 하면은 웬만하면 이제 죽지는 못하죠. 예선테크, 자, 쌍바닥 만들고 같은 공간에서 이평선들을 다 돌리는 자리가 나왔다. 이럴 경우는 이제 올라갈 경우보다는 내려올 때 더 주의 있게 관찰을 해보자. 이 친구는 기준봉매매 그대로 적용을 시키면은 바로 밑에서 이제 진입이 가능한 거고, 지금 일봉상으로는 주요 위치들 여기 요런 라인들, 이 친구는 바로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뭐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이 선상에서. 그래도 다른 종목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 놓고 여기 넘어가는 위치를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 마지막으로 종가 위치 확인하고, 자, 혼자 외롭게 서 있을 경우하고 이제 친구 하나 더 붙었을 경우, 요 라인을 이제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한번 올라가다 걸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통과할 때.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